나는 지금 그에게 똑같은 것을 보여준다. 우리 사랑스러운 엄마. 엄마. 엄마가 널 반드시 죽여버릴 날이 올 거야. 나는 너희들을 고문할 것이다. 너희들을 죽이지 않을 것이다.
포커는 단지 카드와 칩만이 아닙니다. 앞벽 밥솥을 때리고 악박스, 잔인한 강과 충돌하는 자기는 가장 냉정한 프로 사람들조차도 시한폭탄으로 바꿀 수 있다. 기울어지면 테이블은 칩과 감정의 정도를 훨씬 넘어서는 격렬한 폭발의 전쟁터로 변한다. 이것들은 잊을 수 없는 붕괴이며 원시, 필터링되지 않고 포커 역사에 새겨져 있다. 귤고 불타는 절벽은 여기서 허슬러 카지노에서 제이북스 라이브에 보여져 있으며 잔인한 세션에 깊이 들어가고 있다. 손실이 쌓이고 좌절이 끓고 있지만 상황은 곧 나쁜 것에서 재앙으로 변할 것이다.
좋아, 의장은 제키와 함께 있어.
마이클, 난 그냥 원해. 이리 와. 좋아.
나를 보내줘.
보세요.
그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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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먹었습니다. 미안하지만 클리퍼드는 충분히 먹었습니다.
이것들.
레드카드 두 장을 보내고 있어.
에이스 잭, 넌 에이스 잭을 접고 있어.
아니면 다시 너와 함께 있다는 말이야.
그게 다야.
넌 다 했어. 정말이야. 네, 그렇습니다. 넌 가지고 있어.
어려움에 빠진 절벽이야? 십 대 큰 존인가요?
그 나를 싫어한다. 가고 있어요.
무엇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닉도 좋은 손을 가지고 있다. 그것은 접어 사라졌다. 이제 좌측의 루트를 팔이나 구로 합시다. 너무 탐욕스러워요? 우리 그것에 대한 뿌리를 내리지 말자. 그냥 내버려두자. 뿌리를 내리지 말자. 우리는 수렁에서 육백 위 안에 올랐다. 우리는 그 십을 잃었습니다.
맙소사네.
좀 뭐 하는 거야?
나도 알아. 난 신경 쓰지 않아. 난 그냥 하고 싶어.
울부짖다. 좋아, 우리는 그것을 잃어버렸다.
나를 잘라라.
절단에 만족하세요?
내가 농담을 던질 때마다 모든 사람들이 순간 멈추고 반응합니다.
그것을 넣었습니다.
빌어먹을 사람, 나는 모든 손에 너무 기울어졌다.
클리프포드처럼 기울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을 잘라주세요, 존. 아니요.
좋아 보인다.
난 그냥 할 수 없어. 믿어라.
잭을 하려고 하거나 그가 당신을 비행하려고 하려고 하는가?
다 했어요, 여러분. 알아내야 한다.
그랬어야 했어.
더 이상 돈이 없어. 그래서 좋은 게임 얘들아.
순수한 기울기에 그는 밤 최악의 플레이인 잭 팔로 무모한 구천 달러의 과감한 추진을 발사했다. 결과 절대적인 학살. 절벽은 손을 잃을 뿐만 아니라 그는 프로 테이블, 카드, 그리고 모든 것을 발기했다. 하지만 진짜 범인은 그의 자신의 폭발 의사 필라조와 닉 에어볼은 허슬러 카지노의 라이브 닉 에어볼이 손에 들어왔다. 그는 점프를 던지고 실패하기 전에 우울하고 모든 움직임에 좌절스러움을 방사한다. 의사 팩에는 불행히도 그는 책상 건너편에 갇혀 닉의 부정적인 에너지와 그의 실수를 처리해야 하는 입장이었다. 그는
정말 실질적인 한 장을 집어들고 모두가 구천을 만들어간다.
이리 와.
박사 피트는 여기서 찌개를 끓이는 것처럼 보인다. 솔직히 말해서 에어볼은 그에게 전화를 받고 있다. 그들은 여기서 한 번에 달려갔는데 십만 달러의 냄비 에이스 잭과 에이스 킹이 있었다.
뭐가 있어, 닉?
인도의 종말자.
나는 에이스킹이 있다.
무슨 걱정이야?
평화롭게 패배를 받아들였고 잘 괜찮아.
괜찮아.
내가 평화롭게 저격당하도록 하겠다. 평화롭게 저격을 받았다.
아.
네. 그는 그를 천천히 굴릴 것이다. 내가 남을 거야. 그는 말했다. 나는 남을 거야.
Oh my guess.
채팅을 클립하려면 무엇이 있습니까? 나는 내 자리에서 벗어났다. 의사피는 결국 그가 믿는 신을 완전히 포기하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지만 포커개들은 그의 의지를 꺾고 강물로 그를 다시 돌려놓았다. 니콜라스 에어 쿠키는 내가 아니야.
오 분 동안 울부짖었어요, 박사님.
좋아, 아니 난 밤새 이기지 않을 거야. 아니 너.
매일 밤 법률을 얻었지만 다음 오 분 동안 술은 없었습니다.
나는 전체를 이기지 않을 것이다.
밤이야, 다섯 마리 동안 쉬어줘.
몇 분, 나도 알아, 나도 알아, 나도 언제 닫아야 할지 알아.
난 갈 거야.
내가 정말 바닥을 놓쳤는지 확인해 주시겠어요? 중요한 걸 놓쳤나 봅니다.
너무 좋아요.
강은 잔인한 카드를 내놓았고 닉은 싫은 분위기로 더블을 내렸다. 그는 의사 팩에 울음소리를 멈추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울음소리를 멈추지 않는다. 시청자들을 위한 교훈은 절대 손을 잃을 것이라고 선언하지 말아라. 끝은 대부분 좋지 않아요. 그리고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당신은 여전히 울고 있는 아기처럼 보이기를 원하지 않겠죠.
필 헬무스와 마리아호 필 헬무스와 마리아호는 입증된 두 플레이어 사이에 일상적인 손이 되어야 할 일을 위해 앉았다. 마리아는 침착하고 수집되어 있으며 필은 테이블을 무대로 바꾸는 동안 그녀의 침착함을 유지한다. 전략이 아니라 태도가 스포트라이트를 훔치고 있습니다.
평생 백만 절반의 이익을 보여준다면
그들은 일곱 경기 중 일부를 했고 그는 백만 달러의 buy-in 두 개를 진행했습니다. 그의 로이는 하락세를 그리고 있었지만 buy-in으로 백만 달러를 현금화했습니다. 이런 로이는 어떻게 계산될까요?
부정적이다.
백만 달러 buy-in 후 이 점 육을 현금화하면 대략 일 점 오 번의 buy-in을 얻는 것입니다. 맞죠? 그래서 이제 백만 개가 늘어나고 이십오 개와 오십 개와 같은 모든 것들을 게임하면서 열 개를 잃어버렸습니다. 이제 갑자기 당신은 당신의 로이가 팔일이가 될 것이라는 것을 알지만 당신의 돈은 좋을 것입니다.
좋아, 그래, 맞아.
좋지 않아 보이네요. 여왕 십과 에이스 여왕 삼이라는 말이에요. 하지만 마리아의 해저가 할 수 있는 것처럼 뒷문 클럽과 패배의 도랑으로 변합니다.
당신은 오십 개의 하이 롤러를 연주합니다.
칠오공삼 오늘날 칠십오 회로 확장됩니다.
그처럼
그래서 그는 당신이 이십오 케이를 할 수 있고 만약 당신이 나를 도울 수 있다면
십오 글쎄, 아니 그렇지 않아.
끈적끈적한 느낌으로 연결되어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그래, 그건 공평하지 않을 거야.
백만 달러를 절약하세요.
에이스, 삼구사백은 아닙니다.
그들을 재생시키다.
앞에 그것은 두 번째 경과 그림.
먼저 끝내면 지금 마리아처럼 이긴다. 어.
좋아, 나는 플러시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어.
음, 일 분 이상. 그래서 지금 넌 괜찮아.
돌아왔어, 알았어.
우리는 포커 브런치 경기에 합법적인 스포츠 베팅을 해야 한다. 그냥 그럴 거야.
나는 정말 보고 싶었고 나는 이 사람들이 많은 것을 보고 싶었지만 나는 네가 방금 한 일을 생각한다.
글쎄, 그럴 거야.
정말 과소평가합니다.
만약 어떤 주 규제기관이 듣고 있다면 당신은 이 물건을 합법화하고 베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브런치 경기 십팔.
너와 반천명.
베팅을 알아요.
헬무스와 마리아가 즉시 부르는 용어에 따르면 클럽입니다.
미국은 그들이 원한다면 그것을 제공할 권리가 있다. 비록 베팅이 그들을 올바르게 하려고 하지 않더라도 그래서 적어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한다.
좋은 기다리세요.
캘리포니아는 왜 부족들을 이렇게 오래 걸었는지 어떤 주든
내가 들은 것은 그래 그래.
그것은 큰 부족의 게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너는 내게 돈을 빼앗을 거야.
I.
얻어야 한다.
그것을 떠나라.
마리아스는 충격을 준비했다.
번호 문장.
가장 쉬운 플레이어 한 명.
지구는 완전히 그것을 잃고 모든 방향으로 욕하고 모욕을 던진다. 한때 그는 마리아를 나쁜 선수라고 부르기도 했는데 이 주장은 그가 얼마나 멀리 갔는지를 부각시키는 터무니없는 주장이다. 다니엘은 화가 났다. 다니엘 네그라노는 냉정함을 유지하는 것으로 유명하지만 이번에는 마스크가 무대에서 미끄러져 스포트라이트에서 멀어졌다. 좌절감이 이어지고 그는 드문 일로 폭발했다.
강에서 폭발하여 다이아몬드의 왕. 그래서 저는 베팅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엄청난 것은 여왕이 있다. 난 그냥 죽었지만 그가 십 점을 가지고 전화하기를 바란다. 이것은 매우 얇다. 아주 얇고 또 얇아. 세상에서 가장 얇다고 할 수 있다.
엉망진창이야.
이게 뭐야?
끝나다. 여기 여왕만 있지 않아. 난 이걸 믿지 않아. 그가 킹잭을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니요. 스페이드를 놓쳤다. 그래, 놓친 스페이드가 많아. 나는 접을 수 없다. 난 그냥 접을 수 없어. 젠장. 그것들을 확인해야 했어요. 내가 이 구체적인 조합으로 이것을 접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그는 그것을 여왕만 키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디 봅시다. 아니, 그는 그렇지 않다. 그는 집이 꽉 찼다. 그것은 공평하다.
좋아.
총알처럼 보인다.
지금은
분명히 자신에 대한 분노와 울음소리의 흐름은 평소에 침착함의 정의인 플레이어에게서 그것을 더욱 괴롭혔다. 우리는 당신에게 가장 분노를 영감으로 삼은 독특한 포커 순간들을 제공하기 위해 멀리까지 탐색했습니다. 이제 도와야 할 차례야. 좋아하고 구독하여 카드와 콘텐츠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벌거벗은 손가락 포커 다음은 당신이 포커 테이블에서 볼 수 있는 가장 unhinged 장면 중 하나입니다. 제이슨이라는 플레이어가 순간적으로 게임의 기조를 설정하며 곧이어 그 게임은 완벽한 혼란으로 폭발합니다. 약간의 쓰레기 이야기가 카메라에 찍힌 가장 터무니없는 이야기 중 하나로 변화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나는 최고의 쌍을 때리지 않았다.
양극적 제 말은
맙소사.
맙소사 카이가 나쁜 줄 알았어? 나를 볼 때까지 기다려라. 확인해봐.
확인해보세요.
뭐가 나왔어?
이것에 관한 것입니까? 난 안 돼.
포기해. 내 돈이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겠어.
좌석 남삼은 오늘 밤 조니 시가와 함께 궤도를 벗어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걸 위해 일했어?
냄비 괴물이 때렸다.
예쁘다.
물론 강의 잭이 있어요. 그래픽이 지금 꺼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팝몬스터가 여행을 타고 있다.
나는 그것을 하고 싶다. 너를 위해 해라. 너의 것이 필요하지 않아. 나도 알아. 하지만 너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 왜냐하면 이것은 무료이기 때문이다.
난 없어. 진정하기 위해 저는
말하길 오 맙소사.
난 포기하지 않아.
이것은 흥미로운 브랜드입니다.
만약 네가 네 엄마 형제를 강간한다면 난 포기하지 않아, 친구. 너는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포기하지 않는다. 적어도 그의 입을 지켜봐야 한다. 나는 내 입을 조심할 필요가 없다. 무엇입니까?
이름.
그런 기분이 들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다. 난 그냥 놀고 있어. 왜 말하는 거야? 난 그냥 놀다. 난 놀지 않아. 내가 무서워하다고 생각하는 친구를 연기하지 않았어?
너 그래.
우리는 그것을 밖으로 가져갈 것이다.
지금 당장.
아니 아니 아니. 경기 후에 너는 인생을 후회할 것이다. 제이슨, 기억해. 나 자신은 제이슨이야. 너도 기억하지? 모르겠어요. 사과합니다. 난 안 했어. 엄마 앞에 있어, 제이슨.
넌 말할 거야.
정보. 우리 엄마는 또 엄마 바로 앞에 있어, 제이슨. 제이슨, 이게 뭐야? 대체 무슨 일이야?
이게 대화라고 볼 수 있을까?
내가 말했기 때문이다.
단어, 그래, 너는 단어.
음, 상처받다.
당신은 트리거됩니다. 너는
단어로 인해 촉발됩니다. 말로 누군가를 죽이고 싶어.
프로듀서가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여기서 지금까지 가장 비로소 벗어난 것입니다.
태어나다. 이 나라에서 나는 그랬다.
이 나라에서 태어난 당신의 질문에 대답하십시오.
나를 가리키지 않는 것이 좋다.
어디서 태어났어?
여러분은 손가락이 없어지게 될 겁니다, 얘들아.
내가 게임을 죽일 거야. 나는 포커를 할 것이다. 내가 받을 것이다.
여기서 나가서 진정시키는 것이 좋다.
난 진정하지 않아. 나는요.
네가 미쳤다고 말했어. 그래, 나는 네가 미쳤다고 보여준다. 오, 이봐요. 내 호텔방에 꼭 한번 들려주세요. 나는 그가 지금 유지하는 것을 미쳤다고 보여준다.
나는 계속 엄마에 대해 이야기하고 엄마라고 말한다.
내가 와서 널 죽일 수도 있어. 분노가 너무 커서. 나는 너희들을 고문할 것이다. 너희들을 죽이지 않을 것이다. 뭐야?
잘 지냈어?
테이블 위로 날아가는 위협은 단지 쓰레기 말이 아니라 그들은 전면적인 협박에 빠져들고 심지어 고문도 언급된다. 적대감은 너무 불안해서 카드가 어떻게 이런 순간 후에 계속 움직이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무슨 웃음이야? 다음으로 우리는 영국 포커의 아이콘이자 마인드 게임의 대가인 고인의 위대한 데이브 딜피쉬 엘리엇으로 기어를 바꾸었습니다. 그의 날카로운 지혜와 두려운 존재로 유명한 악마의 어린은 단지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상대를 기울일 수 있다.
데버피쉬는 그리스의 온라인 예선에서 조지스 카라쿠사스를 만나 데버피쉬 상점, 카라쿠사의 에이스 스라의 스냅 콜에 대한 인상적인 상황에 직면하고 있었다.
콜라쿠시스와 비슷합니다.
오, 난 무서운 것을 교환하고 있어. 내 생각엔. 나는 그가 일곱 개를 가지고 있기를 바란다.
카라쿠시스는 에이스와 그 외 세 명의 사람들을 분명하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을 수 없는 말로 나를 부르면 나는 일어나고 싶을 것이다. 정말 알아요.
악마 물고기는 이 대 일에 가장 좋아하는데 팔은 아직 좋다.
하지만 카라쿠시스는 더 많은 아웃을 받았습니다.
에이스의 악마어가 존재하며 살아남기 위해서는 팔이라는 숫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때리지 않습니다.
잘했다고 말하고 싶지만 할 수 없어. 그래, 정말 멋지네요. 잘했어요. 나를 두 배로 늘리려고 했다. 넌 할 수 없어. 나는 원숭이를 이기지 않았다.
피터 토크를 이것에 빠뜨리지 말아라. 나는 그가 무엇인지 알고 싶다.
너를 압박해, 안드루.
케인은 너를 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
무엇을 탓합니까?
너는 너를 비웃고 있니? 무슨 재밌어? 죄송합니다.
당신은 쇼핑할 수 있습니다.
악마오리는 한 줄로 부수다. 무슨 웃음이야? 동등한 부분은 심각하고 교묘하게 재미있어서 이것은 악마오리만이 할 수 있는 배달이다. 진정한 좌절이든 고의적인 연극이든 이것은 고전적인 악마요. 순수한 선물로 책상을 지휘하고 스택의 공격이다. 어떤 선수들은 당신의 피부 아래에 들어가고 닉 에어볼은 바로 그렇게 하는 경력을 만들었습니다. 크고 무모하며 무시할 수 없는 그는 혼란을 일으키는 방법을 알고 있다. 하지만 이 손에서 그는 잘못된 상대를 밀어 넣었습니다. 정글맨 단 케이츠는 현대 포커에서 가장 뛰어난 플레이어 중 한 명입니다.
제작자나 그 방에 있는 누군가에게 무슨 카드 두 장을 가지고 있는지 물어볼 수 있습니까?
열 개의 클럽을 반대했다.
나 그래, 내가 당겼어.
요청으로 만들다.
우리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괴물의 실패.
완성되었습니다.
닉 에어볼을 위해 그는
다이아몬드의 에이스 오라고 할 거야.
아빠가 바닷가에 가면 레이가 여기에 올 거야. 거기 있어요. 네가 원해.
난 그냥 이건 지금 당장.
잘 돌보다.
그는 열렸다.
그래, 그들은 내가 그들이 무슨 말을 할지 알고 있어.
너무 분명해요.
그들은 다이아몬드의 에이스 오라고 말할 것이다. 여러분 모두는 바운드처럼 보이는 것을 좋아할 것입니다.
아니.
다섯 개의 다이아몬드 둘 다.
자동차 다이아몬드. 나도 알아. 아시다시피 이 방 제작에서는 아닙니다. 그래.
식스틴 thousand.
닉으로부터 저는
너다.
지금까지 정글맨을 소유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토요일에 여기 오스틴에서 육십 명이 손을 잡았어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내 말은 그것은 훌륭한 손이었다.
우리는 또 다른 고전적인 에어볼의 튼튼한 댄스를 얻었습니다.
카우보이 모자 상황과 텍사스에서 긴장을 높이며 스테이크 포커를 즐기는 모습과 비슷하다. 모두가 여기서 이 순간을 즐기고 있다.
여기로 가자. 막대한 패드 에너지 잠금이 깨어나고 있다.
그리고 모든 이가 기대했던 액션 카드가 여기 있다.
이 딜러에게 주세요. 리스 케빈 뮨.
경주를 할 수 있어요?
내 생각엔
그래서
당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 빌어먹을 강한 지금
코치에서 아래로 약간의 뜨거운 제어가 있어요. 도박은 무엇입니까?
정말 강이야.
나도 알아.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뭐야?
이 테이블은 입을 다물지 못한다.
열다.
그리고 닉 에어볼 flush 그럴 거야.
베팅 수피오.
스탠드 상위 두 번에 당신은 큰 베팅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여기.
베팅이 오면 월급이 얼마입니까? 닉은 얼마를 갈까요? 그는 심지어 그냥
seventy-five thousand.
그는 그것을 끼울 수도 있다. 만약 공기공이 모든 것을 찢는다면 상상해보세요. 난 그 내기를 받아들이고 있어. 상상해.
그럴 거야. 넌 그럴 것 같아.
오, 맙소사.
맙소사.
난 얼마나 좋아?
머리에 치부가 있을 수도 있다. 네, 그것은
내기가 되어야 한다. 넌 할 수 없어. 넌 묶을 수 없어.
신속한 전화.
바인딩 세미에 대한 이야기를 더 자세히 이야기해볼까요?
우리는 더러워졌다.
데이트.
다시 한번 얻었습니다.
강에서도 두 배, 그렇지 않나요?
이첵스로 스냅 콜을 하세요.
그것은 쉽다.
접다.
맙소사.
그렇게 자신 있어?
오, 이제 우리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는 거죠. 이제 큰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그런 일이 일어날 수는 없다.
클럽이 있습니다.
밖에 있는 영토.
없었어. 우리는 여기서 작은 무언가가 형성되었습니다.
아니, 밖에 클럽이 있었어야 했어.
강을 밀어넣다.
그래, 더그는 테이블에서 벗어난 걸음을 놓쳤어.
그거 알아?
정글 남자는 인내심을 잃지 않고 팔십만 달러 상당의 닉스칩 높은 스택을 향해 반역하는 모습을 보인다. 그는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 그것은 적절한 예절과는 거리가 멀지만 지금은 순수한 드라마입니다. 그것은 정당한 석방인가 아니면 붕괴인가? 어쨌든 그것은 기억에 담긴 포커 장면이다. 맥스 페인은 때때로 포커 필드가 당신을 상대로 조작되었고 맥스 그린우드는 악몽을 살았다. 그는 그의 상대를 전부 끌어들였다. 꿈의 시나리오에서는 갑판의 두 아웃만이 그를 이길 수 있다. 승리는 불가피해 보인다.
카드 하나만으로 잭에 대항하는 왕들.
그리고 이것은 잭입니다.
어, 야야.
그린우드에 대한 잔인한 박동.
농담이야?
최대 농담 후 최대 기울기.
약간 소리치지만 분명히 정직한 반응이다.
맙소사.
거센 충격이 그린우드에게 날아들었고 방 안에 있는 모든 이들은 그의 고통을 온전히 느꼈다. 그의 반응은 포커의 잔혹한 진실을 포착했다. 카드는 잔인할 수 있지만 감정은 살아남기가 더 어렵다. 자전거를 타세요. 악박에서 날카로운 혀까지 우리는 하슬러 카지노 라이브에 착륙했는데 닉 에어볼과 토니가 마주치고 말싸움을 벌였다. 두 사람은 심리전에서 성장하고 있으며 여기서 그들은 희귀한 형태로 서로를 무너뜨리려고 노력하고 있다.
공기공이 그것을 올려놓을 것이다. 여기 깊은 스택 포커가 있습니다. 토니가 전화를 걸고 퀸스가 길을 벗어나면서 우리는 참여 수가 놀랍게도 사백육십오 오천 명에 이르렀습니다.
꿈이 이루어졌다.
회전은 여섯 개이며 돌과 냉경과가 포함된 닉 에어볼입니다. 여기서 이백이십오 점에 도달했습니다. 우리는 토니가 지난 며칠 동안 이 게임에서 엄청난 비밀을 드러내는 순간을 목격했습니다.
그것을 놓다.
빌어먹을 아래로.
냄새가 나다.
공기공은 반드시 해야 한다.
빌어먹을 손처럼 냄새가 난다. 믿을 수 없는 것 같지 않다.
그건 정상적이지 않아.
내가 접었어. 에이스는 아픈 걸 싫어하니까. 알겠지? 이런 상황을 더 신중히 다루어야 합니다.
나 그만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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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만둬. 괜찮아. 나 그만두었어. 나는 계속 놀고 있다.
내 자전거.
너의 자전거를 타다.
토니, 너와 내 에이스 산타로 돌아가라.
모니카 닉은 자신의 전설적인 캐치 구절으로 토니에게 반격을 주고 자전거를 타고 테이블이 웃음으로 폭발하여 학생이 대본을 주인에게 뒤집어 주십시오. 이 손에서는 누가 칩을 가지고 있는지가 아니라 누가 가장 강력한 구두 타격을 받을 수 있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안경을 부러뜨릴 뻔했어. 다음은 데니엘 네그라노스입니다. 재앙이 손에 닥쳤을 때 여섯 번의 더블유에스오 팔찌 우승자는 온라인 팔찌 이벤트에 잠겨 있다. 포커 전설에서 가장 저주받은 소유자. Pokes Jag 삼십.
지금 우리는 잭을 주었다.
좋아, 여기 있어.
맙소사, 내가 접을까? 그는 허락하지 않는다.
난 여기 온 게 아니야.
하지만 신사 숙녀 여러분.
그래서 난 갈 거야.
그냥 들어가서.
검사.
좋아, 그가 그냥 또는 두 개의 열, 두 개의 아홉 개입니다.
에이스 왕이 있다.
기본적으로 우리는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왕도 여왕이야. 모든 것을 통치하는 두 인물.
젠장, 우리는 삼 위에 있다. 어쨌든 우리는 파산할 것이다. 난 이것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
시발손.
멍청한 빌어먹을 것들은 어떻게 이런 결과를 초래했을까? 이 모든 점을 생각하면 답답할 뿐이야.
클럽의 잭.
한 번은 그래.
신성한 영.
어, 맙소사.
맙소사 거해.
내 안경을 깨뜨렸어. 여러분 방금 봤어요? 신성한 몰리, 기분이 좋아요. 충격은.
순식간에 다니엘은 지금의 상징적인 라인을 털어놓았다. 안경을 깨뜨릴 뻔했어요. 침착함으로 유명한 플레이어에게는 이것은 인간의 희귀한 생생한 감정이다. 토닉이 가장 추운 순간. 마지막으로 우리는 토닉이 가장 어두운 테이블 대화 전시 중 하나를 찾아왔다. 그는 항상 바늘의 대가였지만 여기서 그는 게임 기술에서 완전한 잔인한 경계를 넘어섰다. 나는 아이라고 부른다.
놀고 싶어.
우리는 그와 함께 있다.
주말이 있어?
하지만 아직도 전화하고 있어.
만약 당신이 옳다면 당신이 모두 들어가지 않는 한.
그럴 수도 있어.
여러분이 모두 들어가면 전화하세요. 난 여기 밖에 있어. 여기서 경주할 수도 있어. 그는 킹잭을 잡았어. 너 얼마나 더 있니?
사람들이 나를 토니 지라고 불렀어. 그리고 좋아하더라.
알린과 랄프 페리는 각각 백이십 개씩 추가로 더 모으고 싶다고 한다.
얼마예요?
그는 더 많이 있습니까?
어따?
난 다 들어왔어.
전체적으로 여러분은 이것을 제대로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 어떻게 생각해?
난 그래. 이 경우에는 지금 칩을 주려고 왔습니다.
토니 지가 훌륭하게 연주하고 있고 랄프 페리가 전화를 걸고 있다. 토니 지는 랄프 페리를 찾아왔다. 너는 아주 놀았다.
좋아, 너는 아주 아주 잘 놀았어. 좋아.
너를 돌려보내다.
러시아와 실패로.
두 쌍의 듀스.
지금 토니과 랄프 페리는 반으로 성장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실패하면서 죽었다.
그의 모든 것을 넣다.
킹잭의 전화와 함께 돈이 들어왔다.
이것은
뭔가가 아닙니다.
랄프 페리에게서 배울 사람이 필요합니다.
왕이냐 잭이냐?
판다 보드 아기를 돌려라.
랄프, 여기서 그에게 좋은 교훈을 가르쳐줘. 강까지 내려갔어요.
왕이나 잭이 필요해. 그래.
그래.
자기야, 녀석.
러시아인은 나가라. 이제 출발할 시간이야. 그래, 서둘러야 해.
이거 좀 봐.
어떻게 보세요?
그는 하고 있다. 그가 어떻게 놀고 있는지 보세요. 이게 얼마나 못생겼는지 봐. 당신은 프로 선수이고 나는 당신에게 이렇게 할 수 있다. 넌 끔찍한 선수야. 이것은 수치스러운 일이다.
가져가고 싶어?
러시아인들, 더 많은 러시아인들을 데려와. 난 다 가져가러 왔어.
너는 그것을 연주한다.
가능한 한 나쁘다. 너의 경력은 끝났다. 넌 떠나갔어. 완전히 없어졌어.
힘을 느끼다.
너는 느꼈다.
내 힘은 자기야, 내 힘을 느껴라.
권력, 내 생각엔.
토니 그는
지금은 오스트레일리아인보다 리투아니아인처럼 말합니다. 내가 널 덮어주었어.
이렇게 연주하세요. 킹잭과 함께 잡혔는데 어느 학교에 다녔니? 얼마나 가까워요?
그 랄프!
페리는 보기에
마이크 타이슨 버스터 더글러스가 그와 통과한 후에
토니.
젠킨스는 혼자 냉전을 다시 불러일으켰다. 뭐라고 부르세요?
그것은 마치 하나 같다.
자기야.
높은 곳에서 멀리 위로 올라가 더 멀리 나아갑니다.
이리와 자전거를 타고.
너의 자전거를 타다.
공격에도 불구하고
랄프 페리는 높은 길을 걷고 있다.
그는 충격에 빠졌다.
아니, 그는
박수를 받을 필요가 없다. 그는 잭킹과 전화를 걸었다.
만약 당신이 읽는다면
내 토니는 할 수 없어.
마지막 모욕에 저항하라. 박수를 치지 마라. 그는 그럴 자격이 없다. 이 대사는 악명이 많다. 똑똑하지도 않고 전략적이지도 않고 단지 비열하지도 않다. 이것은 포커가 마인드 게임에 기반을 두었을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지만 때로는 단어가 쿠르드보다 더 깊이 자르는 경우가 있다. 만약 당신이 가장 야생 suck outs, 잔인한 쿨러 및 턱을 떨어뜨리는 포커손을 따라가고 싶다면 좋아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보셔서 감사합니다.